오늘 영상의 핵심은 단순히 숫자를 나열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누가 얼마를 가지고 있다, 몇 퍼센트에 속한다는 이야기를 넘어서서 지금 이 시점에서 리플 시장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과연 리플을 얼마나 가지고 있어야 부자라고 불릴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코인 탈출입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서는 다룰 영상은 이제 트럼프 가문은 정치가 아니라 비트코인 시장에서 하나의 제국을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공개적으로 미국을 암호화폐 강국으로 만들겠다고 말했고, 트럼프 가문은 직접 암호화폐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구조적인 진입입니다. 그 중심에 있는 플랫폼이 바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입니다. 트럼프 가문의 이름을 전면에 내건 암호화폐 플랫폼입니다. 트럼프 측은 비트코인을 미래의 전략 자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자산을 빠르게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내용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뒤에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다음 단계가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등장한 것이 바로 트럼프 코인입니다. 짧은 시간 안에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오늘 영상 후반부에서 자세한 내용 다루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암호화폐 시장은 빠르게 움직입니다. 특히 리플처럼 장기 보유자 비중이 높은 자산일수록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업데이트된 최신 리플 부자 리스트를 기준으로 현재 상황을 하나씩 짚어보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미 이 리플 부자 리스트 안에 들어와 있다면 스스로를 한 번쯤은 인정해도 괜찮습니다. 지금까지의 판단과 인내가 완전히 틀리지 않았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과정이 아직 끝이 아니라 시작 단계라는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전히 단기 이슈, 유행성 코인, 기능도 없고 지속성도 없는 자산에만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은 다릅니다. 실제 사용 사례, 구조, 목적을 가진 자산이고 이 가치를 이해하는 사람들은 조용히 자리를 지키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시장은 늘 소음이 많지만 결국 남는 것은 구조와 실체입니다. 먼저 상위 십 퍼센트부터 보겠습니다. 몇 달 전만 해도 리플 상위 십 퍼센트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약 삼천이백구십구 개의 리플이 필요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다시 확인해보면 상위 십 퍼센트에 진입하기 위한 리플 수량은 약 삼천일 개 수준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리플의 가치가 떨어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리플을 보유하는 사람이 그만큼 늘어났다는 뜻입니다. 현재 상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지갑수는 약 오십이만 삼천 개 정도입니다. 이 숫자는 과거보다 확실히 늘어난 수치입니다. 몇 달 전만 해도 이 구간에 속한 사람들은 약 오십만 명 초반 수준이었는데 짧은 기간 동안 약 이만 명 이상이 새롭게 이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이는 리플을 매수하거나 장기 보유하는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아주 명확한 신호입니다. 이런 현상은 과거 비트코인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비트코인 부자라고 하면 보통 한 개, 많아야 두 개 정도를 보유한 사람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초기 비트코인 시절에는 수백 개, 수천 개를 가지고 있어야 비트코인 부자라는 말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리플 역시 같은 길을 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리플을 접하게 되고 보유자 수는 늘어나며 자연스럽게 부자 기준선은 점점 낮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오 년, 십 년이 지난 뒤에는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숫자 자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 상위 오 퍼센트 구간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리플 상위 오 퍼센트에 들어가려면 약 만 천 리플 정도가 필요합니다. 이 수치 역시 몇 달 전과 비교하면 내려온 상태입니다. 이전에는 약 만 오천 개 수준이 필요했지만 지금은 일만 개 초반이면 충분한 구간까지 내려왔습니다. 이미 상위 십 퍼센트에 속해 있는 분들이라면 자연스럽게 다음 목표는 상위 오 퍼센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도 그렇듯 우리는 항상 한 단계 위를 바라보며 성장하려고 하니까요. 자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안정적인 위치, 더 여유 있는 선택권, 그리고 더 긴 시간을 견딜 수 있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 사람들은 조금씩 포지션을 키워나갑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리플 상위 일 퍼센트 구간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하기 위해서는 약 육만 천이백삼십칠 리플이 필요합니다. 처음 들으면 숫자가 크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보면 이 구간에 이미 도달해 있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댓글이나 개인적인 소통을 통해 보면 상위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유자들이 조용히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이 수치 역시 계속 내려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상위 일 퍼센트 기준은 약 육만 삼천 개 이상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약 이천오백 리플 이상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 변화가 아닙니다. 리플 보유 구조가 점점 더 대중화되고 있다는 뜻이며 초기 단계에서 중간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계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알고 가셔야 할 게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암호화폐 친화적인 대통령이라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시죠? 최근 행정명령까지 서명하면서 전략적으로 암호화폐를 모아서 전략적으로 비축하겠다고 서명하신 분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현재 트럼프 대통령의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 채굴 사업에 손을 뻗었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까지 설립했습니다. 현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트럼프의 아들들이 자리 하나씩 차지하며 성과를 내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있는데요. 이 아들들 중에서도 트럼프의 첫째 아들, 바로 차남민 에릭 트럼프가 성과를 내기 위해 수이코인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수이코인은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고 많은 분들의 졸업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구간 랠리를 달리면서 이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저희는 기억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인물은 바로 막내 아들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하는데 일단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딱 봐도 잘생겼고 키도 백구십 정도로 크고 명문대를 나올 정도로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첫째 에릭 트럼프 형보다 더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다라는 거고, 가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세 번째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건지 현재 시장에서도 적지 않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감이 오시죠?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가 모두 알려드릴 예정이니 너무 다급해하지 마시고 한번 들어보세요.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이며 여기서 월드 리버티에서 본격적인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당연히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겠죠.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요, 일시적으로 전부 여기로 몰릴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심지어 지금 대부분의 암호화폐 회사들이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해 막 후원까지 해주면서 돈을 막 대줬던 거 기억하시죠? 그런 암호화폐 회사들도 당연히 소식을 듣고 가만히 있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 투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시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 미국 대통령이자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한 트럼프 대통령의 막내 아들이고 트럼프가 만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회사 고문이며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한 암호화 회사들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브론 트럼프의 아들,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 지금 웬만한 코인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고요. 정말 말 그대로 폭등이 나오는 거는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만 배런 코인의 정체를 궁금해하실 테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눌러주셔서 문자로 코인 탈출 배런이라고 여섯 글자 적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그리고 목표가까지 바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이 아니고 문자로 정확히 보내주셔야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꼭 문자로 남겨주세요. 참고로 배런 코인 금액이 굳이 크지 않아도 됩니다. 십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속눈셈 치고 만 원이라도 매수해보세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앞에서 말씀드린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해서 정말 제대로 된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